매일 명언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십일월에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명언 여러분과 나눠보겠습니다. 정용철님의 씨앗 주머니라는 글입니다. 빗방울이 한두 방울 떨어질 때는 조금이라도 젖을까봐 피하려 합니다. 하지만 온몸이 젖으면 더 이상 비가 두렵지 않습니다. 어릴 적 젖은 채로 빗속을 즐겁게 뛰어다니며 놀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비에 젖으면 비를 두려워하지 않듯이 희망에 젖으면 미래가 두렵지 않습니다. 사랑에 젖으면 사랑이 두렵지 않습니다. 일에 젖으면 일이 두렵지 않고 삶에 젖으면 삶이 두렵지 않습니다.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나를 그곳에 다 던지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거기에 온몸을 던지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편해지고 삶이 자유로워집니다. 사랑 앞에서 주저하고 있습니까? 새로운 일 때문에 두렵습니까? 완전히 뛰어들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해집니다. 십일월의 명언입니다. 만약 당신이 방향을 바꾸지 않는다면 당신은 결국 지금 향하고 있는 곳으로 갈 것이다. 노자. 당신의 미래의 비밀은 당신의 하루하루 판에 박힌 일상에 숨겨져 있다. 마이크 머독. 인생은 마치 자전거 타기와 같다. 몸의 균형을 유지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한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생명을 얻은 누구나 죽음을 피할 수 없다. 피할 길 없는 일을 울며 탄식해서는 안 된다. 바가바드 기타. 보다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해 노력하며 사는 것보다도 더 훌륭한 삶은 없고 실제로 보다 나아지고 있음을 느끼는 것보다도 더 큰 만족감은 없다. 소크라테스. 아름다운 자세를 가지고 싶다면 내가 결코 혼자 걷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하며 걸어라. 오드리 헵번. 친절이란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들을 수 있고 보지 못하는 사람이 볼 수 있는 언어다. 마크 트웨인. 목적 있는 삶, 그것이 바로 인생의 목적이다. 로버트 본. 우리들의 행복을 완성하는데 진정 도움이 되는 것은 외부가 아니라 내면인 마음에 있음을 알아야 한다. 아르투르 쇼펜하우어. 남에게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결국 홀로 삶을 살아가야 한다. 요셉 아이 밀러. 당신이 이웃을 위해 베풀기 전에는 욕심 속에 갇혀 나오지 못하게 될 것이다. 노아 벤샤.
아버지의 마음은 자연이 완석한, 완성한 걸작이다. 장 프레보. 물질적으로 풍부한 것만을 대단하게 여기고 그것만이 인생의 행복인 양 생각하는 것은 대단한 착각이며 실로 엄청난 손해다. 체이닝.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결코 높이 올라가지 못한다. 올리버 크롬웰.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한다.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벤저민 스포크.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가 현명하다고 생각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자기가 어리석음을 안다. 윌리엄 세익스피어. 어리석은 물음에는 대꾸하지 않아도 된다. 프랑스 속담. 매일같이 피아노 건반을 두드리는 건 아주 지루한 일이다. 그러나 이름 있는 피아니스트는 매일 시간이 날 때마다 연습한다. 피터 드러커. 매일 명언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십일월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